분위기 시작부터.
요즘에는 피오 씨는 방송 모니터의 댓글에 진짜로 본인이 연애하고 싶다라는 표정이 너무 나온다고.
네네. 네, 제가 너무 많이 그런 리액션이 잡히더라고요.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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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렬로 지금 막 일렬로 막 따라. 근데 그 어, 숨길 수가 없어요.
아, 그건 뭐 솔직한 거니까 총각인데.
네.
어.
오늘 진짜 우리 낯익은 분들이 오십니다.
낯익은 분들이 온다고요?
야, 오늘의 썸녀분들은 KBS 여자 아나운서 분들이에요.
야.
좀 아나운서의 타이틀보다는 진정한 썸을 타기 위해서 썸녀로 오셨다고 합니다.
와, 오늘 썸남들 진짜 불꽃 튀겠는데요.
와, 오늘 썸남들 엄청 긴장될 거예요, 그죠?
네. 완전.
어떤 여자분들 올까요?
음, 이쁘신 분들이 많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럼요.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저는 운동 좋아하고요. 자기 소신 되게 있는 여자 좋아합니다. 네. 사실 이쁜 여자 좋아하고요.
저도 그러면
그 전제는 이미 다.
아. 남자 다 똑같네. 남자 다 똑같네.
생방송 연예가 중계 신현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혜성입니다.
피카 피카.
Is it okay to start?
Sorry, yeah, we're just messing around.
대한민국 프로야구의 시작과 끝. 안녕하세요. 알럽베이스볼 조은지입니다.
저희는 사십오 기 신입 아나운서 김도연.
또 두근거리네 내 맘이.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육 기 신입 아나운서 까꿍 송지원입니다.